실화. 두 며느리의 극과 극 차이. 시부모님들이 내리신 충격적 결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결혼한 지 오 년 된 수연이라고 합니다. 전 부모님이 두 분 다 일찍 돌아가셔서인지 결혼할 때 새로운 가족이 생기는 것이 너무 좋았어요. 두 분 다 잘해주셨거든요. 시부모님은 교사 출신이시고 아주버님과 형님도 좋은 회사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인지 간혹 형님이 절 무시하는 느낌이 들었지만 제가 대학도 못 나왔고 그러려니 하고 지냈었어요. 시부모님도 저희보단 형님 내외를 좀 더 자랑스러워하셨고 저도 당연하다 생각했어요. 제가 겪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부모님은 아주 인자하고 시집살이 같은 건 전혀 못 느끼게 하는 다정한 분들이셨어요. 아주버님은 대기업, 형님은 외국계 제약회사를 다니셨고요. 제 남편은 평범한 중소기업이고 저는 간호조무사를 하다가 아이를 갖고 쉬고 있어요. 결혼하고 처음엔 모든 게 다 좋았어요. 두 며느리 모두 예쁘고 귀하다며 시부모님도 우리 복이 많다며 흐뭇해하셨죠. 명절마다 새벽부터 가서 음식 준비를 도왔고 가족끼리 북적북적 명절 보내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형님네는 좋은 회사라 그런지 항상 바빴고 그래서 느지막이 오셨어요. 대신 올 때는 꼭 비싸고 좋은 선물을 챙겨 오시더라고요. 전 부족하지만 음식이라도 맛있게 만들려고 노력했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형님네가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꼈어요. 변화는 제가 결혼하고 삼 년 차부터 시작됐어요. 시아버님 생신날 형님이 몸살이 심해서 못 가겠다고 했는데 그날 형님의 에스엔에스에는 친구들과 즐겁게 노는 사진이 올라왔어요. 시부모님이 아시면 서운할 것 같아 모른 척했어요. 그러다 점점 어버이날엔 아이 독감, 명절엔 해외 출장이라며 오지 않더라고요. 그때마다 스키장, 놀이공원, 해외여행 등 사진이 올라왔어요. 한두 달에 한 번씩은 모이는 분위기였는데 이런 일이 점점 더 반복되며 형님네가 시댁에 오는 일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왜 거짓말하시는지 얄밉기도 해서 댓글 쓸까 하다가 굳이 싸움 만들기 싫어서 참았어요. 그러다 시아버님이 당뇨로 입원하시는 일이 생겼어요. 전 간호조무사 경력을 살려 간병도 하고 퇴원 후에는 당뇨 환자의 좋은 반찬을 만들어드리기도 했어요. 병원에서 일한 게 시부모님께 도움이 되니 뿌듯하더라고요. 반면 형님은 야근에 출장에 바쁘다며 아주버님만 잠깐 들르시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시댁 행사엔 한 번도 제대로 참석한 적이 없었어요. 그러다 결정적인 사건이 생겼어요. 형님네 둘째 아이 돌잔치였어요. 요즘 둘째 돌잔치 크게 하면 욕먹는다. 애기 사진만 간단히 찍을 거고 나중에 카톡으로 보내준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친정 식구들이랑만 호텔에 모여 사진 찍고 밥 먹었더군요. 시댁은 완전히 배제하고요. 거짓말 하려면 에스엔에스에 올리지나 말지 시부모님이 너무 속상하실 것 같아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근데 너무 얄밉더라고요. 남편한테만 말했는데 화나서 바로 아주버님께 전화하더군요. 그리곤 크게 싸우곤 자기 형이지만 너무하다며 남편도 많이 속상해했어요. 다음날 형님한테 카톡이 와서는 동서는 왜 괜히 분란을 만드냐고 뭐라 하더니 곧바로 형님 에스엔에스에서 제가 차단되더군요. 사실을 모르시면서도 시어머니는 조금 서운한 내색이셨어요. 그래도 식구끼리 모여서 밥 한 끼는 먹지 사진만 찍고 넘어가느냐고요. 진실을 알지만 말은 못하겠고 어머니 서운한 모습에 저도 속상하더라고요. 그러다 시아버님 칠순 생신이 왔어요. 삼 개월 전부터 준비한 중요한 날이었죠. 형님은 꼭 갈게요라고 약속했지만 일주일 전에 중요한 해외 출장이라며 울먹이며 사과했어요. 아주버님도 중요한 프로젝트가 걸렸다며 아이도 혼자 봐야 되고 참석이 어려울 것 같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그날 저녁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어요. 쎄한 느낌의 새로운 아이디를 만들어 형님 에스엔에스를 열어봤는데 거기엔 발리 여행 사진들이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었어요. 시아버님 칠순잔치가 진행되던 바로 그 시간에 말이에요. 이건 진짜 도를 지나쳤다 생각이 들어서 결국 남편과 상의 후 시어머님께 말씀드리기로 했어요. 처음엔 남편의 말을 믿지 못하셨어요. 하지만 직접 보시고는 그동안의 모든 핑계가 다 거짓말이었다는 걸 한순간에 알게 되신 거죠. 아프다던 날엔 파티를, 출장이던 날엔 가족여행을, 바쁘다던 날엔 스파와 쇼핑을. 시어머님은 그래도 한 번 더 기회를 주려 했어요. 직접 전화해서 가끔은 우리도 생각해달라고 부탁했지만 여전히 변명만 늘어놓더라고요. 다음엔 꼭 참석할게요라던 그 다음은 끝내 오지 않았어요. 시부모님은 더 이상 기대하지 않기로 하셨어요. 그리고 놀라운 결정을 내리셨죠. 재산 정리를 시작하신 거예요. 둘째가 그동안 우리한테 해준 걸 생각하면 진심으로 가족을 위해준 사람이 보답받는 게 맞다. 장남인데도 형님 쪽에는 최소한만 대부분을 저희 쪽으로 증여하기로 하신 거예요. 형님네도 저희도 모르던 땅과 예적금이 꽤 많으셨어서 갈등도 생겼어요. 이러면 나중에 제사상도 안 차릴 거다. 둘째한테 받던지 말던지 하셔라 막말까지 하며 아주버님이 항의했고 형님은 그제서 부랴부랴 시댁에 와서 사과했죠. 하지만 늦었더군요. 미안하다는 말로 그동안의 상처가 다 없어지는 건 아니야 라며 덤덤히 말씀하시더군요. 저희는 여전히 시부모님과 관계를 유지하며 아이 데리고 시댁에 가서 자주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반면 형님네 쪽은 이젠 명절에 전화조차 잘하지 않는다고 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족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저는 이 일들을 겪으며 많은 걸 느꼈어요. 진심은 결국 통한다는 것, 거짓말로는 절대 진정한 관계를 만들 수 없다는 것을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서로에게 진심을 다해야 한다는 것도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